안녕하세요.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아담 이전에 인류가 존재했다는 그것을 주장하는 학자들이 적지 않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도신앙, 곧 베뢰아에서는 처음부터 아담 이전에 인류가 존재했었고 그들의 이름을 네피림이라 부른다는 것을 계속 거듭 설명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1장은 네피림을, 창세기 2장은 생령으로서의 영적 존재로서의 아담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부분을 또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창세기 1장에 하나님께서 6일 날에 모든 사람을 다 지으신 다음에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창세기 2장에서는 아담을 놓고서 보시기에 좋았더란 말씀이 없으시고 오히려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다고 말씀하시면서 약간 근심하고 걱정하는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것만 보더라도 1장과 2장의 사람이 다르다는 것을 여러분 확인할 수 있으셔야 됩니다. 그 긴 설명은 이미 앞전에서 말씀을 드렸을 테니까 여기서는 생략하는 것으로 하고요. 어쨌든 성경은 계속해서 이 영이 없는 사람으로서의 창세기 1장에 그 사람들이 계속 생육하고 번성하고 다스리는 그 장면이 계속 진행되면서 에덴 동산 안에서는 영이 있는 생명으로서의 아담이 또한 계속 어떤 사건을 펼쳐나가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문제는 뭐예요? 창세기 4장에서 첫 시작할 때부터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 또 쫓겨나온 그 사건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뭐예요? 가인이 과연 누구랑 결혼을 했느냐라는 그 부분, 가인이 누구랑 결혼했냐라는 그 부분을 놓고서 많은 학설들이 있습니다만 하나님의 의도신앙에 대한 이야기를 듣지 않고서는 도무지 그 답을 얻을 수가 없게 됩니다. 가인은 누구랑 결혼했을까요? 분명히 아담과 하와는 가인과 아벨 그 둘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둘이 예배드리다가 제사드리다가 이제 한 사람이 한 사람을 죽이게 되는 그런 결과를 이제 갖게 되었었죠. 그것처럼 우리에게 또 다르게 말씀하는 부분은 뭐냐면 가인과 아벨 말고도요, 또 다른 존재가 있었는데 그 연한을 쫓아가다 보면 결국은 창세기 1장에 있는 네피림과 부딪히게 됩니다. 가인이 동생을 죽였을 뿐만 아니라 장차 자기가 두려워했던 존재가 있게 되고요. 누구를 두려워했느냐라는 그 질문. 그리고 나중에 가인이 누구랑 또 결혼합니까? 가인이 어떤 사람을 아내로 삼는 장면도 나옵니다. 그렇죠? 그 아내는 누구냐는 부분이죠. 단순히 그냥 천사의 어떤 존재로서 그런 존재를 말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가인이 아내로 삼은 자는 네피림, 창세기 1장에 있는 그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에게 재밌는 부분을 하나 말씀해 주고 있는 부분, 그러면서도 성경의 애매모호한 부분으로 난해 구절로 통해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 부분입니다. 자, 창세기 6장에 있는 부분인데요. 창세기 6장을 보기 전에 창세기 4장에 보면 가인이 자손에 대한 이야기 나오는 창세기 4장 16절이에요. 가인이 놋 땅에 거하다가 17절 아내와 동침을 하게 되고 자식을 낳는데 에녹이라 이름을 짓습니다. 그리고 가인이 성을 쌓고서 그 성을 자기 아들 이름을 따서 에녹이라 말을 합니다. 그러니 가인은 두려움 가운데에서 자기 가족을 보호하려는 그런 마음도 있었고 또 장차 자기를 죽이려 하고 두려워했던 그 마음을 과거에 가졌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표를 주어서 살리도록 하는 그런 부분도 있는데요. 그만큼 두려움에 휩싸여서 에녹성을 짓게 되고 그러면서 문명과 어떤 문화를 이뤄가는 인간의 입장에서 보자면 찬란한 어떤 문명을 이루게 됩니다. 자, 그렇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이게 사실은 적지 않은 문제가 됩니다. 왜 그런가 하니 이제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이 뭐냐면 창세기 6장에 있는 그 3절에 있는 부분입니다. 읽어봐드리면 이렇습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나의 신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체가 됨이라. 자, 그 앞절에 어떤 이야기냐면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들이 결혼하는 장면이 나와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아내를 삼는 자, 요 사건이 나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들은 누구고 사람의 딸들은 누구냐, 이런 여러 가지 해석이 또 고민에 빠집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 의도의 신앙, 베뢰아에서는 이것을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으니 여러분 지금이라도 빨리 책을 사시고 시무언에 대해서 그냥 안 좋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베뢰아 사람처럼 성경을 상고하는 마음으로 그의 책을, 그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봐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얼마나 높이는지, 하나님에 대한 높임의 신앙, 하나님 신본주의 신앙이 거기에 녹록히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런 와중에 이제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하는 건데요. 하나님의 아들들은 영을 가진 존재, 아담의 후손을 말하는 거고요. 사람의 딸들은 영이 없는 네피림, 창세기 1장에 나오는 그들의 딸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보세요. 3절에서 나의 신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리니 라는 말씀이 나오는 그 앞절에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들이 결혼하는데 그 결과로서 나의 신이 영원히 사람에게 거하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육체가 됨이라. 육체가 됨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 보세요. 하나님의 아들들은 영이 있는 존재고요. 그걸 1이라고 합시다. 숫자상 1. 그리고 사람의 딸들은 0이라고 해요. 왜? 영이 없는 거예요. 영혼육 할 때 그 영이 없는 겁니다. 영이 없기 때문에 제로예요. 제로입니다. 그러니까 1 곱하기 0은 0이 될 수밖에 없는 것처럼 영이 있는 사람과 영이 없는 사람이 결혼을 하니 그 후손이 영이 없는, 1 곱하기 0은 0이니까, 제로니까 영이 없는 사람을 태어난다는 그 부분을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나의 신이 곧 하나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할 것이다. 그러니 보세요. 영이 없는 존재와 영이 있는 존재가 결혼을 하게 되면 영이 없는 존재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가인은 영이 있었어요. 그러나 가인의 아내는 영이 없습니다. 둘이 결혼을 하게 되면 결국은 영이 없는 존재가 나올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왜? 계속 이렇게 흘러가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영이 있는 사람들과 영이 없는 존재들이 계속 사람들이 결혼을 하게 되면 영이 없는 사람들이 훨씬 많아지게 되고, 다시 말하면 영이 있는 사람들이 없어지게 됩니다. 인자 예수께서 누구에게 오실라 할까요? 영이 없는 사람에게는 인자가 오실 수가 아예 아예 없으십니다. 인자는 영이 있는 존재 속에 영이 있는 사람들에게 오셔야 하기 때문에 그 창세기 2장으로 돌아가세요. 돌아가면 뭐가 나옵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에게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생령이 된지라. 곧 아담이 생령이 되거든요. 생령을 아담이라고 이제 부르는 겁니다. 그 사람에게 생기를 부르는 그 존재가 나중에 아담이라 이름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그 수많은 영이 없는 존재들 가운데 한 사람을 택해서 생기를 불어넣고 생명이 되고 그를 에덴 동산에 두게끔 함으로써 에덴 동산이 이제 인자가 오시는 모든 공간과 환경이 준비가 된 거예요. 근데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인하여서 그것이 쫙 마리아 때까지 연장이 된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 영이 없는 존재, 영이 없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되면 인자가 오실 수 있는 그런 여건들이 불투명해지는 겁니다. 어려워지는 겁니다. 계속해서 영이 없는 사람들과 영이 있는 사람들이 결혼을 하게 되면 영이 없는 사람이 나오게 되니까. 그러니 이 가운데서 하나님이 이제 일을 하시게 되는데, 자, 우리가 잠깐 지나갔지만 창세기 6장 3절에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120년이란 말이 있습니다. 요것을 갖고서 귀신의 수명이, 곧 사람의 수명이 120세를 넘지 못하고 귀신이 이 음부 가운데 떠도는 것 역시도 120을 넘지 못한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더 자세한 설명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귀신론을 통해서 공부하시기를 바라고요. 어쨌든 지금 인류의 대부분의 수명이 120세를 많이 넘지 못합니다. 어떤 건 조금 크기도 하고 조금 모난 것도 있긴 하지만 거의 120세 선에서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이런 와중에 이제 나오는 이야기가 뭐냐면 창세기 6장을 지나고 그리고 7장에서 홍수 이야기, 노아의 홍수 이야기, 그리고 8장에서 노아의 홍수가 그치는 이야기, 9장에서 하나님이 노아와 언약을 세우시는 장면, 그런 것들이 나오고 10장에 이제 노아의 아들들의 이제 이야기가 이제 쭉 펼쳐지는 겁니다. 자, 여러분, 왜 노아의 홍수가 일어났을까요? 성경은 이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우리가 읽었던 창세기 6장에서 3절에서 얼마 되지 않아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가라사대 7절에서요. 나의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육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라. 그러니까 모두 쓸어버리는 거예요. 공중의 새까지 쓸어버린다는 겁니다. 이는 내가 그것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공중의 새까지 쓸어버린다고 했으니 여러분, 단순히 물에 잠기는 적수로 끝나지 않고 오랜 기간 동안에 물에 잠겨야지 먹을 것도 없고 새들이 날아다닐 수도 없고 다 죽게 되는 겁니다. 오직 노아의 가족만 살아남게 되는 그런 일이 생기는데, 이 네피림 이야기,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아들과 사람의 딸들이 결혼하는 장면과 함께 있으면서 거기 얼마 되지 않아서 노아의 홍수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제가 조금 전에 힌트를 드렸었죠, 여러분들한테.
가인은 아내를 삼았는데 그 아내가 누구였냐면 창세기 1장에 나오는 영이 없는 사람들, 곧 네피림을 말하는 겁니다. 영이 없는 네피림과 영이 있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결혼을 하게 되면 창세기 6장 3절에서 읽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신이 영원히 함께 거하지 아니하니라. 이는 그가 육체가 됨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 영이 있는 사람과 영이 없는 사람이 결혼을 하게 되면 하나님의 신, 하나님의 영이 거하지 않게 되고 그것을 육체가 됨이라, 육체가 됨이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육체에 관심이 없으세요. 하나님은 육체에 관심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오직 영에 진짜 관심이 많으시고 그건 하나님이 영이시기 때문에 그러하시고요. 예수이신 인자께서 오시려고 하실 때에도 영이라는 것이 있어야만 그 그릇을 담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릇으로서. 그래서 반드시 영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훨씬 더 많은 수의 네피림, 영이 없는 인간들이 굉장히 많은 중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이 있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계속 네피림하고 결혼을 하게 되니 영이 없는 하나님의 신이 거하지 않는 육체로 떨어져 버린 그들만 남는다면 인자께서 오시는 것이 매우 어렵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홍수라는 것을 준비를 하시는 겁니다. 홍수가 뭐예요? 점점점 땅 위에 물로 채우는 겁니다. 점점점 물 위에 아무것도 없을 정도로 다 땅 위에 물로 채워버리기 때문에 공중의 새까지도 결국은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 되어버립니다. 40일 주야를 그렇게 비가 막 쏟아졌었죠. 7일이면 내가 40주야를 땅에 비를 내려 나의 지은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버리리라. 여러분, 그렇게 해서 누가 죽습니까? 영이 없는 존재, 영이 없는 사람, 그리고 노아의 가족 8명 빼고는 전부 다 죽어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쓸어버리시겠다고 하신 거예요. 무엇 때문에? 영이 없는 인간들을 그대로 내버려 두고서는 인자이신 예수께서 오시기 어렵기 때문에 하나님의 모든 관심, 그리고 아들의 모든 관심은 어쨌든 빨리 이 땅에 와서 죽으시고 저 하늘에 들어가는 것이 가장 큰 꿈이고 계획이십니다. 그런데 그 길이 방해가 되고 있으니 하나님께서는 홍수라는 것을 통하여서 영이 없는 인간들, 그리고 영이 있는 인간들이 결혼을 하게 됨으로써 점점 육체만 남게 되는 그런 것을 막으신 겁니다. 그게 바로 노아의 홍수예요. 여러분, 노아의 홍수 때 살아남은 그 8명의 가족은 무엇 때문에 구원을 받게 됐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킨 것이 있지만 하나님의 계명이 무엇이었습니까? 이 정도 크기가 될까요? 이 정도 크기가? 방주를 지었습니다. 방주를 땅에 지었지만 그 방주에 들어가는 것으로 그들이 살 수 있는 것 아닙니다. 사실은 방주에 들어가는 자마다 다 살아나긴 했습니다만 여러분 이걸 봐야 됩니다. 잘 들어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정말 고맙겠습니다. 보세요. 비가 내립니다. 물이 들어찹니다. 점점점 물이 올라옵니다. 사람들은 죽어갑니다. 그러나 물이 점점점 차옴으로써 방주가 뜹니다. 그죠? 그러니 물이라는 것은 한편 누구에게는 심판이 되기도 하지만 방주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에게는, 방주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 방주에 들어가 있는 존재들에게는 구원이 되는 겁니다. 물은 지금 심판하러 계속해서 하늘에서 내리고 있어요. 심판의 도구입니다. 그러나 그 물이 뭘까요? 물이 있음으로 인하여서 배가 뜨게 됩니다. 한쪽에는 심판이 이루어지만 한쪽에는 구원이 이루어지는 그것이 물의 굉장한 독특한 특징입니다. 침례를 이것과 연관시켜 볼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침례는 우리에게 죽음을 첫 번째는 의미합니다만 그 죽음에서 나오는 그것, 예수께서 건져내심이 있기 때문에 건져내심이 물에서 건져내시는 겁니다. Through water예요. Through water. 물을 통하여 water입니다. 그래서 from water와 through water를 좀 비교할 필요가 있는데 through라는 개념은 이 양쪽을 함께 연이어서 설명할 때 through라고 쓰는 것이고 완전히 단절할 때는 from을 쓰는 겁니다. 조금 어렵게 설명해서 죄송합니다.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예수께서 물로부터 물을 통하여 우리를 건져내십니다. 물을 맞이하는 다른 사람들은 심판으로서 다 죽어갔었지만 그 물이 임함으로써 배가 뜨게 되고 방주가 뜨게 되고 그들은 구원함을 얻게 됩니다. 그것을 히브리서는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 그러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아까 우리가 전 시간에 보았던 부분이기도 한데요. 보십시오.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지 못하는 일의 경고하심을 받아 노아의 홍수가 임할 것에 대한 보지는 못했지만 경고하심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방주를 예비했던 거예요. 방주를 만들었고 마침내 그 온 집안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노아가 그렇게 하나님의 경고하심을 받아들이고 예비하였더니 본인들은 구원을 받았고 세상은 정죄를 받았다.
이렇게 하면서 노아는 믿음을 쫓는 의의 후사가 되었다. 믿음을 쫓는 의의 후사. 믿음을 쫓는 의의 후사. 노아가 믿음을 쫓아서 의의 후사가 됐다라고 말합니다. 노아가 의의 후사가 되었기 때문에 노아 가족 이외에는 전부 다 정죄받은 것이 되는 거예요. 정죄를 받았기 때문에 물속에 다 수장이 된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이 또 나오는 노아 이야기에 나오는 부분이 이제 베드로서의 인가에 있거든요. 자, 2장 5절, 베드로후서 2장 5절에 이렇습니다. 옛 세상을 용서치 아니하시고, 노아의 때를 말하는 거예요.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여기서도 노아가 의를 전파했다고 말합니다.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들을 보존하시고 경건치 아니하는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으며, 그러니까 노아 당시에 노아는 의를 지키는 자, 믿음으로 의의 후사가 된 자, 의를 지킨 자였고, 노아 이외 나머지 사람들은, 노아의 가족 나머지 이외 사람들은 정죄를 받았고 그들은 경건치 아니하였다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또 베드로 전서에 보면 또 그 말이 있죠. 20절에, 베드로전서 3장 20절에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 예비할 동안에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순종치 아니하던 자들이라. 요 말이 나옵니다. 그러니 노아 당시의 여러 조건들을 다시 한번 종합을 해보면 노아와 여덟 가족은 경건하였고 의의 후사였고요. 믿음으로서 의를 가졌던 자들, 하나님을 향하여 경외함이 있었고요. 말씀대로 순종했던 자들이고, 그러나 그 반대 노아의 방주 밖에 있는 사람들은 경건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치 않았고 어떤 경고를 경히 여겼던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노아 당시에는 율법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준엄한 기준에 의하면 그들이 뭔가를 지켜야 되고 지키지 말아야 되는 그런 선명한 부분이 없었어요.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죄와 의를 나눌 수 있는 어떤 조건들이 없었습니다. 율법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데 그들에게 한 가지 명령이 내려진 부분이 있었어요. 그것은 뭐냐면 조금 희미하긴 하지만, 그리고 그것이 노아에게는 의가 되고 나머지 사람들에게는 죄가 되고 정죄가 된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노아와 그 나머지 사람들의 가장 큰 차이가 뭘까요? 지금까지 제가 쭉 설명을 드린 바에 의하면 무엇입니까? 사람의 아들들이 하나님의 딸들과 결혼했던 부분, 그게 죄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는 당시에는 율법이 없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 가장 경고를 받아야 되는 부분이 뭔가 하면 어쨌든 인자가 오시는 길을 예비하기 위한 모든 것이 사람의 모습이고 사람의 첩경이 되는 것인데, 인자에 오는 첩경이 사람인 것인데, 이를 위해서는 여러분 무엇을 해야 되냐면 인자의 길이 넓어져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영을 가진 인간들이 많아야지 그 가운데서 이제 또 택할 수가 있게 되고 그 가운데 인자가 오실 수 있는데, 네피림이 점점점 많아지고 영이 없는 인간들이 점점점 많아지는 조건 속에서 심지어 사람의 아들들이 자기들의 신앙을 버리고 사람의 딸들과 결혼을 하게 되는, 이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 당시에 가장 중요했던 부분은 뭐냐면, 하나님의 의는 뭐냐면 사람의 딸들과 결혼하지 마라. 사람의 딸들은 누구예요? 영이 없기 때문에, 영이 없는 것은 창세기 6장 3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육체가 됩니다. 육체를 말하는 거예요. 영이 없으면 여러분 육체입니다. 아무리 우리와 같은 모양을 숨을 쉬고 움직인다 하더라도 육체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육체인가요? 저도 움직이고 말합니다만 저는 육체가 아니라 영적 존재입니다. 영적 존재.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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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혼, 영혼, 이것이 중요한 부분이 여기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예수께서, 인자께서 오시기 위하여는 수많은 영적 존재로서 인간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것들이 점점점 사라지다 보니 그것을 홍수로 쓸어버리신 것이고, 그런 것을 보자면 당시에 가장 큰 중요한 의는 하나님의 계명은 뭐냐면 너희들이 하나님의 딸들아, 너희들이 사람의 딸들과 결혼하지 말라, 그거였습니다. 그러니 보세요. 아담이 제일 그 우두머리에 있지 않습니까? 조상에 있지 않습니까? 아담은 영적 존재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다. 생명에 대한 것도 알고 있고, 그리고 자기가 잠들었던 중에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하면서 갈빗대로 취해짐을 보면서 분명히 영적 존재로서의 하와를, 영적 존재로서의 여자를 분명히 맞닥뜨린 거예요. 실상을 경험한 겁니다. 영이라는 것을. 그러니 그 와중 중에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을 거예요. 너는 창세기 1장에 영이 없는 사람들과 결혼하지 말라. 그리고 또 뭡니까? 창세기 3장을 생각해 보더라도 여자의 후손이라 말했기 때문에 그 여자의 후손은 반드시 하와 모든 산자의 어미에게서 나와야 됩니다. 그렇다면 절대로 창세기 1장에 나오는 영이 없는 인간들하고는 결혼할 수는 없는 것이고, 그것이 큰 계명이 된 거예요. 다시 말씀을 드리면 창세기 3장에 있는 원시 심판, 하나님의 그 선고 속에는 영이 없는 사람들하고는 결혼하지 말 것이 서서히 스며들어가 있습니다. 그것을 아담과 하와는 후손을 낳을 때마다 양육을 했던 부분인데, 가인이 이제 도망을 가게 되면서 두려움 가운데 도망을 가게 되면서 자기가 죽을까봐 살려달라고 하게 되고, 그러나 결국 가인이 그들과 결혼함으로써 이제 분명히 영이 없는 사람인 자기 아내와 결혼했던 그런 부분들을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죄악인 거예요. 당시에는 그것이 가장 큰 죄악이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면 직접적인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로 순종해야 되고요. 혹시 그 말씀이 배경이 되어서 이러해야 되고 저래야 되는 또 다른 가지들이 나온다면 그것에도 역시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다시 말씀드립니다. 요점을 말씀드립니다. 창세기 3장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 속에는 여자의 후손이라고 했기 때문에 반드시 하와를 통하여서만 후손이 온다는 것을 알았으니까 그들은 다른 존재들과 결혼해서는 안 되는 것이었고, 반드시 영이 있는 존재들하고만, 영이 있는 사람하고만 결혼을 했어야 됐었는데 그것이 무너진 것이 창세기 6장에 나온 것이고, 그것을 쓸어버린 것이 하나님께서 한탄하시면서 쓸어버린 것이 노아의 홍수인 것이고, 노아의 홍수 이후에는 노아의 가족, 다시 말씀드리면 영이 있는 사람들만 남았고 그들 가운데 후예가 펼쳐지는 장면이 노아 창세기 10장 그렇게 이제 흘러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인자가 오시는 길, 인자가 오시는 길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성경은 정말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하나님께서 인자를 보내시고 싶어 하셨는지, 또 인자도 이 땅에 얼마나 오고 싶어 하시는지 이것을 생각하시면서 다시 한번 인자의 길을 깊이 생각하고 우리 역시도 인자처럼 겸손히 하나님만을 섬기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자, 이 정도로 하면 거의 다 설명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자, 고맙습니다. 밤이 늦었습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하시고 인자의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실 것을, 겸손히 하나님 아버지만을 높이는 여러분 모두가 되실 것을 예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하여 머나먼 여정을 우리가 또한 보게 되었습니다. 인자가 오시는 길을 그토록 친밀하고 또 분명하게 보여주실 만큼 인자를 사랑하시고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기뻐하는 자라 라고 말씀하신 그 모습을 다시 한번 상기케 주셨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일생을 살아가며 인자이신 예수만을 더욱더 사랑하고 아끼며 인자가 지금 우리에게 원하는 것, 곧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예수를 증거하고 예수를 변호하며 예수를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